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 상록수학원 원장 김병훈입니다.
상록수학원 소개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상록수학원은 삼계동에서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지 수학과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학원입니다.
추구하고 있는 가치는 어떤 것일까요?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동참하게 됐습니다. 많은 학생들은 아니고 소년소녀 가장, 저소득층 자녀, 한부모 가정 세 가지 부분에 한해서만 무료 강의를 하고 있는 중이고, 저뿐만 아니고 선생님도 동참하고 계시는 부분이에요. 코로나 시기여서 다 힘들었던 시기고, 교육은 해야 되지만 비용이 부담스럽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 게, 수업 비용을 어려운 분들한테는 안 받고 수업을 해주면 진짜 필요한 사람한테 필요한 기부를 저는 한 생각을 하는 부분이어서 재능 기부를 해왔던 거죠. 학생들이 자기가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했고 목표를 이룬 다음에 다시 와가지고 감사하다고 인사라도 전하는 게 학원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게 제일 큰 보람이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나눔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의지를 가지고 실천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진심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지만 받아들이는 사람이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주변에. 그 현수막을 걸어놓고 모집은 하지만 그게 누가 다니는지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장사처럼 안 보이고 싶거든요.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부분이 그냥 진심이고 싶은 거예요. 진심이라고 느껴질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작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건에 맞게 하고 있는 거고. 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좋은 일을 좀 더 좋게 좋게 할 수 있도록 좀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